갑시다. Make a plate입니다. 지도를 만드는 것이죠. 지도를 만들어라. Make a plate. 지도를 만들어 아니라 접시를 만들어. 오늘 왜 이러니? 접시를 만들어라. With the travel maps. 그렇죠? 여행 지도를 가지고 여러분 접시를 만드세요. Make a plate. Math입니다. 연구가이네요. 가보겠습니다. 그죠? Buying souvenir and taking photos.
네.
자, and 나와서 ing and ing 병치 구조 보이고요.
네.
이것이 다 뭐가 됩니까? 주어가 되죠?
예.
자, 뭐 하는 겁니까? 기념품을 구입하는 것. 됐죠? 그리고 뭐 하는 겁니까? 사진을 찍는 것. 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ing. 그렇죠?
네.
지환아, 좀 끼워줄래?
자,
자, 1번. 자, 기념품을 구입하는 것, ing 주어고요. 그 다음에 taking photos. 당연히 동명사니까 뜻은 뒤에 목적어 바로 취하죠. 동명사니까 바로 뒤에 목적어 취합니다. 구매하는 것. 만약에 purchasing을 쓰지 않고 purchase라는 어때 구매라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명사를 쓸 수 있잖아요. purchase.
네.
이렇게 쓰면 뭘 써야 됩니까? Of 를 써야죠.
전치사.
Of the souvenirs, 그죠? 이렇게 해서 기념품에 대한 구매, 이렇게 해서 전치사를 반드시 쓰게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쓰는데 설명했다시피 뭐와 뭐의 차이점, 그렇죠? 명사와 동명사의 차이점에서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네.
명사는 어떻습니까? 전치사를 동반해서 목적어를 취하고 purchase 구매. 하지만 buying은 동명사니까 바로 뒤에 뭘 취한다? 목적어를 취한다. 기억나시죠?
예.
오케이. 꾸밀 때도 어떻습니까? purchase는 형용사로 꾸미고 buying은 뭘로 꾸미고? 부사로 꾸미고. 기억나시죠? 오케이.
네.
자, 기념품을 구매하는 것과 그리고 어떻습니까? 사진을 찍는 것은 good way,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딘가 가면 항상 기념품을 구매하지 않습니까? 열쇠고리 같은 기념품을 구매하고 또 뭐합니까? 그렇죠? 사진을 찍습니다. 이게 좋은 방법이죠. 뭐하는? Remember. 여행을 기억하는 좋은 방법일 겁니다. 여행을 추억하는 좋은 방법이죠. 뭐 그러나 하지만 나왔죠. But 세모 치시고요. 그러나 most of time, 대부분의 시간에 부사로 쓰인 겁니다.
아.
대부분의 시간에 나는 store these things. 대부분의 타임 어떻습니까? 나는 뭐 하곤 했다? 이것들을 저장하곤 했어. 그죠? 대부분의 경우에 대부분의 시간에 어떻습니까? 나는 뭐 했습니다? would는 우리가 습추 기억나죠? 습관이라 무슨 뜻이 있다?
와.
추측의 뜻이 있다. 습추의 뜻이 있다고 했으니까 크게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습추. 과거의 습관의 뜻이거나 아니면 추측의 뜻이 있다. 원래 습고추, 습관, 고집, 추측인데 시험 많이 나와서 두 개 나오니까 습추, 습관이나 추측. 여기서는 뭐뭐 하곤 했다. 습이죠?
네.
아니면 뭐뭐 일 것이다. 추측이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는 보통은 습추. 나는 어떻습니까? 자, 보관하곤 했단 말이죠. 이것들을 보관하고 있어요. 어딘가에 보관했죠. 이것들은 뭐겠습니까? 앞에 나왔던 어떻습니까? 기념품과 souvenir와 어떻습니까? 두 번째 photo 사진. 이 두 가지를 어딘가에 항상 보관하곤 했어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Hardly ever. Hardly니까 마이너스죠. 봤다, 안 봤다?
안 봤다.
안 봤다. 자, 빈도부사는 항상 동사 앞에 쓰니까 hardly 쓴 거란 말이죠. 거의 보지 않았습니다. Look at them. 그것들을 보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뭡니까? 아까 말했던 souvenir와 photo를 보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어떻습니까? 나는 저장을 하곤 했는데 거의 저장해놓고 안 본다는 겁니다. 여행지에 가면 보통은 기념품을 사고요. 많이 사죠. 두 번째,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사진 찍을 때는 열심히 찍는데요. 갔다 와서는 별로 안 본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죠? 한 번씩 이제 구글 포토를 한번 보긴 보는데 거의 잘 안 봅니다. 그렇죠? 찍을 때는 열심히 볼 것 같아 찍었는데 기념하려고. 그래서 어떻습니까? And thus, 따라서 they would be slowly forgotten. 천천히 잊혀질, 그렇죠? 잊혀지곤 했다. 혹은 잊혀질 겁니다. 그렇죠? 추측도 되고 습관도 돼요.
네.
이것은 천천히 잊혀진다. 조심. 잊을 겁니다가 아니라 그것들은 우리니까 우리들이 그것을 잊는 거고요. 잊혀진다. 시험에 forget, forget 쓰면 안 되죠. would forget slowly 쓰면 안 됩니다. 그것은 잊혀진다니까 능동을 쓰면 안 되고 뭘 써야 됩니까? 천천히 잊혀진다니까 be slowly forgotten입니다. 됐죠? T 두 개 쓰는 거고.
네.
그것들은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hardly요.
네네.
빈도부사로 하는 게 맞아요? 부정부사로는 상관없어요?
아, 부정부사, 그죠? 네.
같은 소리.
부정부사인데 빈도부사, 부정, 빈도가 부정을 나타내는 빈도부사에서 거의 안 한다는 거.
둘 다 같은 소리네요.
그렇죠? 네. 부정부사기도 하고 빈도부사기도 하죠. 빈도부사는 무슨 말이냐면 빈도수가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hardly는 거의 안 했다는 빈도부사 중에서 부정을 나타내는 빈도부사. 됐죠? 오케이.
학교에서 여기서 엄청 언급해가지고.
아, 언급했어요?
네, 빈도.
Hardly 언급하는 이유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Hard의 뜻과 hardly가 다르니까, 그렇죠? 오케이.
네.
Hard는 열심히 뜻이지만 딱딱한 뜻이지만 hardly는 거의 보지 않다. 거의 어떻습니까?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어때? 잊혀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앞에 능동이지만 뒤에는 수동입니다. 왜? 주어가 물건인데 어떻습니까? 주어는 나는 보관하곤 했고요. 그리고 나는 어떻습니까? 그것들을 거의 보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것들은 주어가 바뀌었죠. 앞에는 나고 뒤에는 그 물건이란 말이에요.
음.
나는 서서히 잊어버리는 거고요. They가 주어로 나왔으니까 they가 가리키는 것은 그 물건들은 서서히 잊혀지는 거죠.
When they 왜 안 나와요?
그죠? 그러니까 그죠. So 그래서
어, 그렇죠.
네, 보세요. 자, 봅시다. 1과를 보니까 좀 만만한가 보죠.
네.
자, 봅시다. So 호호.
오.
So 그래서 나는 어떻습니까? Come up with 뭘 떠올렸다는 겁니다. 그렇죠? 떠올리다 할 뜻은 come up with였습니까? 그렇죠? 오케이. 나는 뭐가 떠올랐어요. Come up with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같은 말 hit upon.
아,
나는 뭐가 떠올랐다 할 때 쓰는 표현이었습니까?
아, 맞아.
Hit upon, 떠올랐다. 어떤 생각이 떠올랐단 말이야. Come up with란 말이야. My own method, 나만의 방법이 떠올랐어요. 그렇죠?
나는 떠올랐어. 그래서 어떻습니까? 해보니까 사진 찍었고 그 다음 어떻습니까? 뭐 했습니까? 그죠? 기념품 샀는데 이거 해봤자 어떻습니까? 그죠? 서서히 잊혀지기만 해요. 분명히 기념품이라는 것은 기념하기 위해서, 즉 내가 기억하려고 한 건데 중요한 것은 잘 안 보이 잊혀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나는 떠올랐어요. 새로운 방법을 떠올렸어요. 어떤 방법입니까? Preserving. 기억을 보존하는 새로운 방법. 들어갈 말은 뭐겠습니까? Preserving memories. 기억을 보존하는 새로운 방법을 지금 떠올린 겁니다. 문장 삽입. 빈칸 추론. 오케이. 기억을 보존할 새로운 방법. 훨씬 더 interesting, 흥미롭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렇죠? 눈에 띄는 visible이니까 생생한 방식으로 어떻습니까? 그렇죠? visible한 방식으로 눈에 확 띄는 방식. 정말 생생한 방식으로 어떻습니까? 기억을 보존하는 방법들 알겠습니까? 어떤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 떠올랐다. 지금 내가 하는 것이 무슨 방법이래요? <clears throat> 이 사람 말을 들어보면 굉장히 흥미롭고요. 1번 흥미롭고 두 번째 뭐래요? visible.
시각.
그렇죠? 시각적인 눈에 딱 휘 띄는 방법이란 말입니다. 이걸 떠올랐으니까 이 방법 설명하겠죠, 이제?
그렇죠.
그렇죠? 기억을 보존하는 새로운 방법을 이제 떠올리려고 합니다. I started doing this 2 years ago. 나는 시작했죠. 어? ER 나왔네, 그죠? Ago 보이시죠?
과거.
영어에서 ER 연도 나오면 ER 연도 기억나시죠?
네.
Yesterday나 ago나 last 그리고 연도가 나오면 yesterday, ago, last 연도가 나오면 yesterday 어제, 그렇죠? Ago 쓰면 며칠 전, 몇 년 전, 전에. last 쓰면 어때? 지난주, 지난달 last. 그리고 연도가 나오면 100% 뭐가 나온다? 앞에는 과거가 나온다.
과거. 단순 과거.
단순 과거니까. 됐죠? 이게 단순 과거입니다. 왜? 저 시제를 딱 특정 시제를 보여주는 단순 과거에서는 반드시 뭘 쓴다? 여기는 현재 완료 과거를 쓰면 안 되고 무조건 과거를 쓴다. 됐죠?
네.
나는 이것들을 2년 전에 어떻습니까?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Start doing. 내가 뭐 했을 때입니까? 그렇죠? When I got opportunity. 내가 기회가 있었을 때.
어.
그렇죠? 어떤 기회입니까? 그렇죠? Opportunity니까 to travel around. 유럽을 어떻어요? 여행할 기회가 있었을 때 나는 이걸 시작했어요. 이 사람 이제 물어볼 수 있죠. 내용일치에. 내용일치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죠? 시험 나올 때, 그렇죠? 별거 없으면 내용일치 내니까. 2년 전에 이것을 시작했어요. 그렇죠? 어떤 2년 전에 시작한 것은 뭐겠습니까? 바로 앞에 나왔던 어떻습니까? 흥미로운 방법을 2년 전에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어떤 때인데요? 유럽으로 여행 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유럽 여행할 때 시작했다는 거죠. With one of my best friend. 누구와 함께? with 뭐뭐와 함께니까. One of 뒤에는 복수명사, 내 친한 친구 중에 한 명과 함께 어떻습니까? 유럽 여행을 갈 때 이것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됐죠? 이 사람이 언제 시작했냐? 2년 전에 시작했다. 그때는 언제냐? 유럽 여행 갈 때다. 누구와 갔습니까? 베프 중에 한 명과 갔을 때입니다. 그때 이것을 시작했다는 거죠.
It was a spontaneous trip. 그 여행은 저 친구랑 같이 갔던 여행은 spontaneous니까 즉흥적인.
즉흥.
그렇죠? 반대말을 보겠습니까?
계획적.
계획적인 뜻이니까 planned죠?
네.
<clears throat> 계획된 여행이 아니고 즉흥적 여행이었단 말이에요. 즉흥적 여행의 특징이 뭐겠습니까? 따라서 준비가 안 돼 있죠. 그냥 어때?
네.
즉흥적으로 어떻습니까? 가자. 미리미리 계획 세우고 어떻습니까? 연습한 게 아니라 뭐 하는 겁니까? 즉흥적인 여행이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rely on, 의존하다.
의존.
Rely on 알죠? Depend on, rely on, rest on, count on. Depend on, rely on 알겠습니까? Rely on입니다. 우리는 의존했습니다.
네.
주요하게 의존했다. 우리는 그래서 주요하게 뭐 했습니까? 의존하였습니다. Paper map, 종이 지도. 촌스럽게, 그죠? 종이 지도에 뭐 했대요?
의존.
의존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 뭐 했습니까? 종이 지도에 의존했다. 종이 지도에 의존을 합니다. 됐나요? Paper map입니다. From 뭐로부터 어떻습니까? 그렇죠? Hostel. 알겠습니까? 우리 호스텔에서 나온 종이 지도 있지 않습니까? 호스텔 뭔지 알죠?
호텔이에요? 그럼 다른 거예요?
다르죠. 호텔보다 좀 떨어지는데.
아, 좀 떨어지는데.
네네네.
호텔과 모텔 사이? 호스텔.
관광객들을 위해서 만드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아, 숙식 제공하는 거.
예, 숙식 제공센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호스텔입니다. 그렇죠? 조금 모텔보다 좀 떨어지죠.
아, 그래요?
어쨌든 예, 저렴한 곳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호스텔이란 말이에요. 게스트하우스 비슷한데 좀 떨어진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런 거. 호스텔이라는 어떻습니까? 그것 그것으로부터 paper 어떻습니까? 거기서 나온 어떻습니까? Paper map 혹은 tourist information office 않습니까? 그렇죠? 관광객들의 어떤 정보를 주는 어떤 오피스 알렸습니까? 그렇죠? 관광 뭐 안내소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안내도.
그죠? 관광 안내소에서 나온 어떻습니까? 종이 지도 여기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 이유는 뭐 때문입니까? 이것이 뭐였기 때문에? 즉흥적 여행이었기 때문에.
때문에.
계획된 여행이 아니었습니까? 계획된 여행이라면 모든 지도를 준비해 갔겠죠.
그렇죠.
자료를 준비하고 준비해서 갔을 텐데 그렇지 않고 즉흥적 여행이기 때문에 그냥 간 다음에 어떻게 거기서 어떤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합니다. 됐죠? 오케이. 안 그랬으면 어떻습니까? 맛집 다 했겠죠. 매일매일 우리는 계획합니다. 우리의 어떤 루트, 경로를 계획하죠. 순서를 보시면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계획 세워서 간 게 아니라 가서 계획을 세웁니다. 됐죠? 우리는 계획을 세웠어요. 그리고 뭐였습니까? Sightseeing stops. 경로와 어떤 stop입니까? 어떤 곳입니까? 그렇죠? 어때? Sightseeing이니까 뭐야? 관광 하기 위해서 들릴 곳이었습니까? 관광하기 위해서 들릴 장소가 stop이거든요.
명,
여기 들려야지, 여기 들려야지 이런 관광 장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들릴 곳.
이거 명사예요?
어?
사이링 스타일 명사예요?
Stop, stop이 명사예요. Stop 우리 경유지.
아, 그래요?
아하.
우리가 stop, 이 버스 stop 됐습니까? 버스 정류소. 경유지가 stop이 됐습니까? Bus stop 했습니까?
아,
그죠? 이 stop이 어떻습니까? 멈추어지는 거, 경유지가 stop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광하기 위해서 갈 경유지들, 경로도 플랜, 어떤 경로로 갈 것인지 아니면 어디를 들를 것인지. Stop은 들를 곳이 아니라 stops. 멈출 곳, 멈출 곳. 루트는 이거고요. 루트는 길이고요. 루트는 어떤 경로, 이 경로로 갈지 아니면 이 경로로 갈지 경로 선택을 먼저 하는 거고요. 경로를 다음에 어떻습니까? Stops, 우리가 어디 들릴지 있지 않습니까? 관광을 위해서 들릴 곳 stops를 결정한단 말이죠. 매일매일 계획을 세웁니다. 어디다가요? 이 지도 위에다가 이걸 세운단 말이죠.
예.
지도를 받아와서 그 지도를 보고 어떻습니까? 어느 경로로 갈지, 그렇죠? 개선문을 가려면 어디로 갈지, 몽마르트 언덕 가려면 어디로 갈지, 에펠탑 가려면 어디로 갈지, 노트르담 사원 가려면 어디로 갈지. 화장실?
급해요.
어?
급해요.
똥 말려, 똥 말려?
아, 그거 아니야.
아, 좀 자.
좀 참아. 그냥 좀 말리면서 싸.
네, 말리면서 그렇죠.
싸면서 말려 그냥. 말리면서 싸는 거야.
말리면서 싸는 것도 괜찮고. 자, 봐야 되는데 반드시.
아니면 너 저기 종이컵 왜 이거 뭐야 플라스틱 컵 있네.
야, 잘못되면
아, 그러지 말고 여기다가. 자, 지금 자, 한 3분도 안 돼.
잘 모르겠어.
다 2분이면 2분. 너 뭐 얼마나 쌀릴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요거 좀 마무리하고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자, 봅시다. 이 지도 위에다 어떻습니까? 그렇죠? 어떻습니까? 이 지도, 그 지도 위에다가 those maps니까 알겠습니까? 지도에 의존했습니다 하고 난 뒤에 어떻습니까? 그 지도 위에다 나왔으니까 순서 보이죠? 그 지도에다가 어떻습니까? 뭐 했습니까? 이것들을 하나하나 계획했다는 겁니다. 지도를 받아서 그 지도에 계획했어. When I return home, 집으로 돌아왔을 때 나는 깨달았죠.
아, 그렇구나.
아, 뭘 깨달았습니까? Realize that I had accumulated. 아, 했었구나. 내가 많은 어떻습니까? 이런 지도를 내가 모았구나. 축적하다, 쌓다 뜻이 되는 거죠. 이 과거로 보이죠? 와서 깨달은 거야. 그 전에 뭐 했다는 것을 내가 진짜 많이 모았구나. Accumulate는 뭐로 바꿀 수 있겠습니까? Collect로 바꿀 수 있겠죠? 내가 진짜 많이 모았구나. 축적하다 뜻이니까 내가 진짜 많이 모았구나. Had collected. 라고 깨달은 거야. 깨달으면 그 다음이니까 과거 완료야. 그 전에 내가 모았다는 사실을 어떻습니까? 딱 깨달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 내가 진짜 많이 모았구나. 이런 수많은 지도를 모았구나. 갑자기 그래서 생각했단 말이겠죠. I thought I could make a souvenir. 내가 아, 이거 가지고 만들 수 있겠구나. Souvenir. 기념품을 만들 수 있겠구나. 그렇죠? Out of니까 뭐뭐로부터 뭐뭐를 재료로 뜻이었습니까? 그렇죠? 그것들을 재료로. Them이라고 해서는 뭐겠습니까? 지도 아니겠습니까? 그 지도를 가지고 내가 out of는 from의 뜻이라면 뭐를 재료로. 우리 out of 기억나시죠? 구제업 끝났어요. 그죠? 잠깐만. 구제업. 뭐뭐로부터의 뜻이 있고 뭐뭐를 재료로 뜻이 있고 뭐뭇이 없이의 뜻이 있지 않습니까? 장소일 때는 부터가 되고 뭐뭐를 재료가 나오면 재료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out of 쓰면 없이의 뜻이 있어요. Out of order, 질서가 없으니 고장난. Out of season, 철지난 이럴 때 없이의 뜻이 있단 말이야. 여기서 재료로 뜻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이걸 재료로 해서, 즉 뭘 재료로 해서 이 지도들, 축적된 지도를 재료로 해서 어떻습니까? 그렇죠? 내가 뭔가 기념품 만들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떠올랐단 말이죠. 자, 나오겠습니까? 지금부터 뒤에는 어떻습니까? 기념품 만드는 내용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됐죠?
네.
됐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화장실 간다고 그러니까 자, 싸서 말리면 강의실 냄새 나니까.